오늘 불로 지금까지 사망이 확인된 사람만 모두 쉰한 명이고 사고 현장에는 칠십, 팔십.
가장 예쁘고 이제 꿈을 키워나가는 시기라서 그 애지중지하던 길러오던 딸이 죽었는데 제가 어떻게 죽었는지 원인을 알 수가 없으니까 그 분노, 울분 사그러들 수가 없었습니다.
이 세월호, 세월호가 침몰이 임박했다 이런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. 백일곱 명, 백여섯 명 이분들의 생사, 위치 확인 이것을 한 것이 가장 중요한 상황이라는 것을 지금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
하여튼 그날 이후에는 뭐 자다가도 그 핸드폰 진동 소리 같은데 깜짝 놀라서 갑자기 일어날 정도로 굉장히 예민해지가 있는 상태고요. 지금 포항이 여진이 계속되는 바람에 이게 모든 이 일상의 흔들림이 지진처럼 느껴지는 공포가 계속되고 있는 것 같아요.
경남 밀양에 있는 세종병원에서 불이 나 삼십여 명이 숨지고 백사십여 명이 다치는 대형 참사가 발생.
끝없는 재난과 참사들, 그리고 의지와 상관없는 길어진 이별과 깊어진 고통. 누가 이들을 구해낼 수 있는가?
어, 과거에 같은 경우에는 그냥 잊어라 또는 뭐 그 사람이 그냥 극복하기를 이렇게 바랬는데 그런 것들을 어떻게 극복할 수 있도록 해주는 국가기관이 꼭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
재난은 규모와 종류가 매우 다양합니다. 때문에 재난에 따라서 제공해야 될 시간, 자원도 매우 차이가 크죠. 이 모든 것을 지역사회에서 관리하는 것은 불가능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.
국가는 국민의 안전과 생명보호라는 중차대한 의무가 있기에 의무를 넘어 온 마음으로 국민과 함께하는 것이 국가이기에 국가적 재난사고 발생 시 재난 위기 대응 컨트롤 타워 역할을 수행하며 대형 참사 및 재난으로부터 국민의 정신건강을 회복할 수 있도록 대한민국은 오늘 국가 트라우마 센터를 설립합니다.
재난 경험자 중에 대부분은 굉장히 정신건강의 위험군에 이제 속하시는 것이 또 현실인데요. 그분들에 대한 전문적인 치료 프로그램을 제공할 국가적인 조직이 필요한 것이 또 어, 사실이고 저희가 해야 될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.
국민의 마음을 보듬겠습니다.
국가 트라우마 센터는 국민 개개인이 재난 상황에서 많은 마음의 고통을 겪을 때 그것을 빨리 안정시키고 회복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가장 기본적인 사회 안전망 중의 하나입니다.
재난 트라우마로부터 심리적 회복과 삶의 질 향상을 위해 앞장서겠습니다.
누구나 겪을 수 있는 재난 트라우마를 최소화하여 빠른 회복이 가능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국가 트라우마 센터.